가톨릭 컬럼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조민현 요셉 신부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가톨릭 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가톨릭 방송의 칼럼 시간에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요즘 우리 가톨릭 교회가 지금 아, 이천십팔 년 아, 팔월 말 구월 초에 거쳐가지고 지금 뭐 폭탄을 맞은 것처럼 이제 특히 미국의 에, 가톨릭 교회가 폭탄을 맞은 것처럼 난리가 났는데, 뭐 펜실베니아 주 경찰에서 그 가톨릭 성직자의 그 성폭력 사건을 이렇게 보고했는데, 지난 뭐 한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사이에 몇천 명의 사제들 중에 그 삼백 명에 가까운 사제들이 아주 그렇게 어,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삼백 명의 이렇게 성폭력에 어, 참여했다 그러면 굉장히 그 저 구조적인 문제인데, 이제 그런 발표가 있어서 무슨 가톨릭 교회가 정말 세상에, 세상에 하느님의 교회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니라 이것은 무슨 정말 무슨, 무슨 정말 범죄자들의 집단처럼 이렇게 비춰지고, 또 이 뉴욕교구의 대주교였죠. 그리고 어, 워싱턴의 추기경님이셨던 맥카릭 추기경님이 그 아주 옛날에, 옛날에 있었던 그런 성, 그, 그 sexual abuse, 그 섹스, 섹슈얼 스캔들 때문에 뭐 아직도 뭐 밝혀진 건 아니죠. 그냥, 그냥, 아, 밝혀진 건 아니죠. 그냥 밝혀진 사실은, 사실은 아니지만 그런 일 때문에 지금 뭐 난리가 났고, 많은 그 신자들이 정말 공황 상태에 빠져 있는 것처럼 돼 있고, 심지어는 이제 교황님까지, 이제 교황님까지 물러나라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어, 이야기를 보면서 정말 이거 전대미문의 초유의 사태가 도달한 게 아닌가 하면서, 어, 정말 우리 교회가 가장 그 위험한 시기에, 어, 도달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교황님께서, 음, 미국 교회의 이런 성추문의 그런, 어, 문제와 그 시련을 공동체가 함께 대응하면서 단식으로 헤쳐나가자라고 어, 교황님께서 호소하신 이제 편지가 이렇게 공개가 되, 되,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지는 이제 에이포 용지로 한 네 장 정도의 분량인데, 이 편지를 받는 수신, 수신인은 바로 하느님의 모든 백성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하느님의 모든 백성으로 되어 있어서 하느님의 모든 백성에게 라고 보내는 교황님의 서한에는 그리스도인들이 느끼는 슬픔과 비통함, 정말 비통함을 이렇게 드러내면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여기서 멈추지 말고 슬퍼만 하고 비통만 하지 말고 이것을 공동체가 함께 대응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보고서에 이렇게 정시된 성폭력은 멀게는 천구백사십 년대, 아무리 가까워도 이십오 년 전에 일어난 완전히 과거의 사건들입니다. 하나도 현대적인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런 사건들을 그냥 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숫자를 다 하니까 누가 봐도 이제 엄청난 그런, 어, 정말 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이제, 어, 정말 비극적인 사건인데, 이런 비극의 재발을 막으려면은 그냥 누구의 잘못이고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지체 하나, 하나가 아프면은 모든 지체가 아프듯이, 그러니까 모든 지체의 그 모든 몸의 한 부분을 모든 전체 몸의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공동체 의식과 연대 의식이 필요하다라고 교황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사태 이면에 뭐가 있냐면은 성직자 중심이 있다라고 교황님께서 내내 말씀하시는 거죠. 성직자들 자신들이 이것을 저질렀는데 이것이 평신도들이 이, 이것을, 어, 이런 사태를 가능하게 했든지 아니면 성직자들이 스스로 저지른 이 사태들이 이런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런 악이 자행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책임을 지면서 우리 모두가 이것을 그것을 방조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뭐 이 같은 책임의 책임을 누구한테 딴 사람한테 물을 수 없죠. 당연히 성직자들이 지어야 하지만 교회 구성원들이 그들의 악행에 침묵하거나 태만하게 대응한 점을 고려하면은 누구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성직자들의 책임이죠. 그리고 성직자들을 이끌었던 그 주교와 대주교와 교회 지도자들의 책임인데, 교황님께서는 여기서 끝나지 말고 모든 신자들이 함께 아파하고 함께 이것을 극복해 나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추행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것은 이건 뭐, 뭐 당연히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은 정말 어떤 성직자들의 그런 권위와 욕심과 그런 자기중심, 자기의 이기심에 극도의 이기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것은 곧 모든 형태의 성직주의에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피해자들과 그 가족들의 고통, 그들만의 고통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전체의 아픔이고 슬픔이고, 그런 면에서 이 피해자들을 정말 보호해 나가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 그런데 이, 이 교황님께서 말씀하신 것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단식을 하자, 단식, 단식, 단식을 하자. 예. 그러면서 하느님의 거룩한 백성 전체가 기도와 단식의 보석으로 나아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저도 이런 이제, 어, 조그만 교회에 에, 신부로서 이런 사태를 직면해 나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정말 이럴 때 정말 기도하고 단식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느냐는 겁니다. 기도하고 단식을 하자. 예. 그래서 기도와 단식이 아니면 마귀가 빠져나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의 주님의 말씀을 상기하면서 지금 마귀에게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이거는 기도뿐만이 아니라 정말 단식하면서 간절하게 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단식에 포함되어 있는 단순하게 육체적으로, 육체적으로 그 음식을 거부하는 것만이 아니라 단식에 내포된 영성적인 의미를 여러 번 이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단식은 바로 우리를 깨어있게 하고 하느님께 순종, 순종하고자 하는 열망을 다시 불러일으킨다. 그래서 이런 교황님의 서한을 통해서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주님 대전에 상처받은 형제자매들과 함께 나아가고 치유하고 죄인으로서 용서를 청하고 부끄러움을 느낄지 않는 은총을 구하는데 모든 데 필요한 것이 바로 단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이 단식의 의미는 또 단순하게 극기하고 절제하는 게만이 아니라 속죄와 내적 정화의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예. 그래서 뭐 구약에서 하느님의 뜻을 거스른 잘못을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루옷을 입고 흙을 뒤집어 쓴 채 단식하러 모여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단식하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하느님께 용서를 청하는 내적인 그 정화를 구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마태복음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도 예수님께서 사십 일 단식의 그 모범을 보여주시는 것처럼 네가 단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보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를 갚아주실 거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단식이야말로 수많은 악에 노출된 신앙인들에게 그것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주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단식을 통해서 정말 진리를 찾고 진리에 전념하고 모든 형태의 권력 남용, 성적인 학대, 양심의 남용에 맞서 싸우도록 이끌어줄 것을 교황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도 이제 단식해야 될 것 같아요. 단식. 어쩌면 이 단식과 기도만이 우리, 우리를 이렇게 정화하고 용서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느님의, 하느님께 다시 우리에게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한번 뉴저지, 뉴욕, 이, 이 동북부, 이 한인 천주교회의 동북부에서 한번 단식에 한번 거룩한 그런 단식의 신앙의 운동을 한번 힘차게 벌려 나가볼까 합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